야, 니 아침 조회 시간에 교가도 안 부른다며. 그러다가 무슨 반장 선거에 나오노? 니는 애교심이 없다 알겠나? 내같이 까자 짜자 뿌잉 뿌잉 이런 애교심이 없다 알겠나?
야, 내 학교 3년 내내 조회 시간 동안 교가 잘 불렀거든. 야, 네가 학교를 나와야 뭘 보지. 그러지 말고 출석이나 좀 해라.
이런 애교심이 없어. 까자 짜자 뿌잉 뿌잉 이런 애교심이 없다 니는. 알겠나? 니는 반장 나올 자격이 없다. <laughs> 야, 니 아침 조회 시간이요? 교가 니 아침 조회 시간에 니 뭐 애국가도 안 부른다며. 아이씨.
액션.
야, 니 아침 조회 시간에 니 뭐 아 진짜.